여기가 체르마트 전망대, 체르마트 마을에서의 거의 걸어갈 수 있는 끝이죠. 사실은 더 걸어갈 수 있지만은 다음에 또 하겠습니다. 여기는 전망대 끝에 있는 호텔 겸 바고, 그 다음에 전기차가 다니고 있네요. 자, 걸어 내려가다 보면 마을의 일부 규모가 보입니다. 근데 이거는 사실 일부입니다. 보기보다 적지 않아요. 자, 여기도 중간 무렵에 바고, 그 다음에 조금 돌아가 보면 역시 마테호른이 와 보이고 있네요. 웅장합니다. 자, 이제 마을이 보입니다. 저기 테니스 코트도 보이고, 테니스 코트 아까 보니까 뭐 내용은 별로 없더라고요. 나도 못 치지만 내보다 더 못 치는 사람 많더군요. 그리고 참, 언제 봐도 멋진 마테호른 멋집니다. 그리고 이어서 더 마시고 더 먹고 하고 싶지만은 하도 많이 먹어서 아까 쇼군에서 내 혼자 163 스위스 프랑이니까 거의 한 20만 원 먹은 거네. 미친 거네. 그렇지만은 여태까지 뭐 라면 먹고 차박하고 했으니까 오늘 정도는 이제 거의 마무리니까 괜찮은 것 같고, 오늘 저녁은 아주 해피했습니다. 혼자 먹었지만은 너무 좋았습니다. 자, 이제 내일은 인터라켄 가서 아까 연락을 해봤는데 거기서 점프를 할 것 같아요. 정말 3년 전 인터라켄에서 처음 tandem 다이빙을 하고 나서 너무 좋아서 그 다음에 충주에서 라이선스 따고 이렇게 왔지만은 다시 인터라켄에서 점프를 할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찍 자고 내일은 12시 전까지는 인터라켄에 도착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더 놀고 싶지만은 아유, 체력도 안 되고 피곤해요. 자, 체르마트 오늘이 마지막입니다. 언제 다음에 올지 모르지만은 참 좋은 곳입니다. 그리고 차를 가지고 올 것 같으면 어디 뭐 타신가 거기 주차장에 차를 대고 되니까, 아니면 기차를 타고는 뭘 하든 간에 그냥 어렵지 않아요. 그냥 어차피 여기 온 외국 아들도 다 그냥 버벅거리고 하니까 마음 놓고 오시면 됩니다. 와서 다른 사람 하는 대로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나도 항상 버벅거렸으니까. 저기 또 자전거 타고 내려간 아들이 있네요. <laughs> 마터호른 참 좋습니다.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이루어져서 참 좋습니다. 멋진 산, 멋진 놈이네요. Good night 전부 다.